안녕하십니까, 마운트존 두목입니다. 이번에는 깔때기입니다. 우리가 보통 깔때기라고 하죠. 그러니까 주유할 때 쓰거나 옛날에 자주 볼 때는 <clears throat> 이제 어머님들 참기름이나 들기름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병에다 넣을 때도 깔때기를 쓰게 되고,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꼭 필요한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깔때기 종류를 여러 가지를 저희가 준비가 돼 있는데 그걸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면 필요하면 하나씩 준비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준비를 한 거는 지름이 220mm짜리 22cm짜리 깔때기예요. 이거 영상으로 준비가 된 거는 그렇게 한번 보시고, 나머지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제품 그 링크 걸어 놓은 거 들어가 보시면 상세 설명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보시고 각 제품의 어떤 스펙을 확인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맨 끝에, 깔때기 맨 끝에 어떤 망같이 이렇게 돼 있어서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 놓은 것도 장점이고, 그리고 또 그런 게 없는 제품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제품의 특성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거는 이게 지금 현재 지름이 220짜리고, 그 다음에 주유 노즐, 그 노즐 길이는 13cm고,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아마 사이즈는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감이 오실 거니까 한번 보시고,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쓰일 수가 있죠. 주유할 때, 이제 밖에서 급하게 주유를 하거나, 아니면 오일 같은 거, 요즘은 오일류를 많이들 쓰시니까 오일류나 아니면 어디 물 같은 거 담을 때, 그죠? 어디에 이제 물통 같은데 물을 이제 커다란 바스켓 같은 걸로 퍼다가 담을 때라든가 여러 가지 용도로 쓰실 수가 있어요. 좁은 구멍에 많은 양의 물을 한꺼번에 쏟아 붓는 용도니까, 그게 기름이 됐든 물이 됐든 아니면 다른 어떤 제품이 됐든 이게 분말이든 아니면 이제 고체든 여러 액체든 여러 가지 원하시는 용도로 쓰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단 이제 사이즈를 확인하시고 내가 필요한 환경에 나한테 맞는 어떤 그런 환경에, 작업 환경에 필요한 제품인가를 선택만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셔서 이제 필요한 제품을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품은 다 이제 플라스틱 재질이니까요. 그렇게 한번 보시고, 그리고 가볍고 뭐 부식의 염려가 없겠죠. 플라스틱이니까 이제 그런 장점이 있는 거고, 제품은 이제 여러 가지로 저희가 링크를 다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필요하신 제품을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제 뭐 요즘도 그렇지만은 이제 가끔씩 이제 계속 전화가 오시는 경우가 이제 인터넷상으로 구매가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든가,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 이제 정식 수입돼서 재고를 확보한 상태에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 오후 한 두세 시까지 주문이 들어온 거는 이제 당일 출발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끔씩 저희 뭐 창고에 있거나 이랬을 때 가져와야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날 발송이 되는 거고, 보통 하루 정도의 오차는 있지만 대부분 오전 주문이라든가 오후 2시 이전 주문은 전부 다 당일 출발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제품에 대한 문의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에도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거고 댓글란에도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보시고 상세 설명을 자세히 한번 읽어 보시고 그렇게 구매하시면 뭐 이제 오주문을 최소화시킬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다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해드리니까 믿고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